아침 이슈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이슈로는 웃돈 전쟁과 양도세 면제, 아버님 주택연금 드시죠. 국산맥주도 네 캔에 만 원, 사스 재발, 중국 원인불명 폐렴, 이 네 가지 이슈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 이슈 함께해 주실 두 분입니다. 상명대 경영학부 서지용 교수, 법무법인 이경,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첫 번째 이슈는 부동산 이슈입니다. 웃돈 경쟁과 웃돈 전쟁과 또 양도세 면제라는 저희가 타이틀을 붙여봤는데 이 내용이 웃돈 주고도 뭐 집을 사려는 행렬이 늘어나고 있다. 최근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데도 이러고 있다.
음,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 사실 혹시 앵커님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거죠?
청무피사라고.
못 들어봤는데요.
그게 작년에 그 부동산 업계에 굉장히 그 힛, 핫한 단어였는데요.
네.
청약은 무슨 피 주고 사 이거거든요.
아, 청무피사.
아, 프리미엄을 주고, 예.
그렇죠. 청약해도 청약 가점제에 의해 가지고 삼, 사십 대는 사실상 당첨이 불가능하니까
음,
음.
프리미엄 일정 부분 그 추가적인 금액을 준다 하더라도 분양권을 사는 것이 어떠냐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이제 아파트 구매자가 삼십 대 구매자가 사십 대를 초월해서
돈을 더 붙여서.
어.
전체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됐고 특히 강서구, 마곡지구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삼십 대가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 그 구매를 했다는 것은 사실 당첨됐다기보다는 기존에 있던 이제 분양권 같은 것들을 사거나 신규 아파트에 대해서 이 구매, 그 새로 이제 구축 아파트를 어, 구매했던 것으로 볼 수 있는데 결국 작년 같은 경우에 그 파리 대책, 굉장히 강한 이 부동산 규제 대책이 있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최근에 돈을 빌려도 월급, 월로 나가는 돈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어, 예. 네. 음, 네. 그렇죠. 음,
결국 저금리 기조, 또 그리고 전체적인 부동산 가격의 인상 예측, 이런 기조 속에서 삼, 사십 대 측들이 청약에서 당첨되기보다는 음. 기존 아파트를 사는 쪽에서 계속 어떻게 보면은 수-, 그 수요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지금까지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자, 뭐 분양시장은 인기인데 사실 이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서울 아파트값 전체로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상승폭이 조금 지금 감소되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예, 뭐 정부의 초고강도 이제 부동산 대책 십이, 십육 대책이 지난해 나온 이후에 사실 부동산 가격이 조금 주춤한 경향이 있었어요.
네.
그럼에도 올해 들어서 이제 강남 청약 지금 뭐 상당히 이제 관심이 있는 어, 개포자이라든가 뭐 어, 호반 서밋 송파 일, 이 차 그쪽에 사실 청약률이 상당히 이제 높거든요. 지금 현재 뭐, 어, 백육십 저기 육십오 대 일, 죄송합니다.
네.
육십오 대 일, 이십오 대 일 이렇게 청약률이 상당히 높은 상황에서 이게 분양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쪽 아파트는 상당히 열기가 높은데 서울 이제 부동산 그 시장에서 보게 되면 부동산 상승률은 조금 둔화되고 있어요.
네. 네.
약간 그 이상한 현상인데요. 어, 시장에서 보기에는 이제 사월 이후에 어, 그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본격 시도가 되면 적용이 되면 이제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좀 둔화될 거라고 합니다. 청약 시장하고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또 한국감정원에서 특히 이제 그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발표한 자료 보면 십이월 오 주에 아파트 가격이 전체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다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이후에 영 점 일 퍼센트 그다음에 영 점 영팔 퍼센트 계속 둔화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실 그 아파트 서울 지역 아파트가 조금씩 오르긴 합니다. 작년 칠월 이후에 이십칠 주 연속 계속 오르긴 하지만 강남 사 구에 있는 아파트 상승률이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포인트 둔화되는 상황은 기존 그 신규 청약 지역하고 좀 상반된 현상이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네.
어, 아무래도 정부가 고강도 규제를 펼치다 보니까 집 파는 사람들에 대해서, 대해서는 좀 당근을 제시했던데 보니까 상반기 중에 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갖고 있던, 오래 갖고 있던 집을 처분하면 양도소득세를 좀 비과세해주겠다 뭐 이런 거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십이월 십육일 대책은 기본적으로 수요 억제책 아닙니까? 그 대출금을 줄이는 건데 지금 얘기하셨던 장기 그 보유주택에 대한 양도세 면제는 공급 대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쉽게 말하면은 양도소득세 낮출 테니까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최대한 많이 팔아라.
음. 아, 내놔라.
그렇죠. 시장에 물건을 많이 공급을 하고 하던 그 대책으로서 이와 같은 당근책을 내는 것인데요.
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반기 조정지역, 아시다시피 지금 같은 경우에는 투기지역, 투기과열지역, 조정지역인데 서울 이십오 개구 그리고 전북, 그리고 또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조정지역입니다.
예.
여기에서 십 년 이상 장기 보유하고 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매각할 경우에는 이 양도소득세 중과하는 것을 일시적으로 면해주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요.
음. 음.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십 포인트, 삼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 세율이 중과해서 플러스 알파에서 많이 세금으로 떼갔는데 그 부분을 면제해 준 것 아닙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세금 면제해 줄 테니까 그 사이에 많이 팔아서 주택 기존 그 시장에 공급을 많이 해줘서 결국 공급을 많이 하고 수요 하되면은 가격을 낮추려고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정책적 철학이 담긴 제도가 아닌가 싶은데요.
아, 털어놔라 이런 거네요. 네.
다주택, 이 주택자, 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올해 중순까지 팔려고 할지 한번 좀 고민 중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뭐 결국에는 시장이 이제 규제와 별개로 더 오를 곳을 기대하면서 이제 집을 계속해서 갖고 있느냐 아니면은 규제는 계속이 될, 계속 될 테니까 출구 전략, 이른바 당근책 있을 때 뭐 집을 팔 것이냐 어느 쪽으로 움직이느냐 관건 아니겠습니까?
음.
어떻게 전망하세요?
예, 쉽지는 않은데요.
예.
어, 참고적으로 보면 이제 부동, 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사월 이후에 시행이 되는데 어, 상반기 중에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 시행되기 전에 어, 좀 그 청약 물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수요가 있기 때문에 가격은 이제 소폭이긴 하지만 상승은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네.
실제로 이제 부동산 일일사가 어, 지난달에 이제 그 올해 상반기 이제 아파트 가격 예상한 그 시행 설문조사에서 오십이 점 오육 퍼센트가 상반기 중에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오를 것이다.
어, 근데 요거는 이제 지난 그 지난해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이후 이전에 어, 시행했던 일 분기, 지난해 일 분기에 시행했던 그 이천십구 년 하반기 전망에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는 전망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네네.
그런 거에 비해서 상당히 배 이상이 이제 오늘 상반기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이전에 어떤 그, 어, 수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가격이 오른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요.
음.
근데 이제 좀 시사점이 있는 내용이 이제 홍남기 부총리가 지난해 부동산 그 규제 이후에 가격이 오를 경우에 어떤 대책이 예, 있을 거냐 이렇게 질문을 드렸었는데 거기에 답변 중에서 이제 상반기 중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더 강력한 그 부동산 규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시사한 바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또 상반기에 조금 계속 오른다고 했을 때 지금 현재 관망세긴 하지만 가격이 오르면 정부 추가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추가 대책 같은 경우는 뭐 대출 규제를 더 강화한다든가 아니면은 보유세를 더 이제 강화한다든가 아니면은 서울 전 지역에 대해서 어, 분양가 상한제를 확대 적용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의무 거주 기간, 지금 현재 청, 주택 청약할 때 의무 거주 기간이 이 년까지 늘어났는데
네. 네.
네.
그거 기간을 더 연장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규제는 더 강해졌는데 집값이 오를 것이다라는 답변, 답변이 더 많아졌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슈는 주택연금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주택연금 가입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요즘에는 자녀들이 집 안 물려줘도 좋으니까 주택연금을 좀 드세요, 가입하세요 이렇게 권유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음, 그렇습니다. 주택연금이 그만큼 매력적인 상품이 되고 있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더불어서 젊은 그 엄마 아빠를 둔 젊은 그 삼십, 사십 대, 이십, 삼십 대 친구들이 직장이 약하다 보니까 부모님들 봉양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은 결국 가지고 계시는 주택을 이제 그 주택연금에 넣고 월 이렇게 그
아, 네.
음, 받아라.
매월 한 백만 원 전후 받게 된다고 하면은 결국 그, 그 사이에 아파트가 오르면은 그런데 오른 대로 혜택이 되는 것이고, 또 그게 그, 어, 주택연금에 따라서 월 그 나오는 그 월급 비슷한 돈이 있으니까 이 부양하는 가족, 그 아들, 딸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부모님들한테 용돈 드리거나 부양해야 될 이 그 부담이 줄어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최초에 이제 이천 년대 초반에 이것이 도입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이 부분에 대한 장점이 부각되면서 뭐 어떻게, 어떻게든 최대한 빨리 가입을 해서, 왜냐하면은 최대한 빨리 가입할수록 그 조건 자체가 비교적 좋다 보니까
예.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한 한, 한 사, 오 년 동안 만 명 가입되는 데가 굉장히 오래 걸렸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 최근 몇 년 동안은 매년 일 년마다 거의 만 명씩 이상 이렇게 증가, 증가할 정도로 이 전체적인 어떤 그 가입 수가 굉장히 폭증하는 그런 상태라는 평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속도가 빠르네요.
네. 뭐 사실 저희 이슈엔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올해부터 주택연금 가입 연령이 오십오 세로 이제 낮아진단 말이죠. 그러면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이후에 어, 주택연금 가입자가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동안에는 이제 뭐 자녀들한테 집 한 채 정도 물려주는 게 좋지 않냐 하는 그런 어르신들이 많아가지고 주택연금 가입을 좀 기피했던 분들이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뭐 오히려 어 자녀들한테 용돈이나 생활비 이제 보태달라고 하는 것보다는
네.
예.
이제 스스로 이제 그 생활비 이제 쓰는 게 훨씬 낫지 않냐는 측면에서 주택연금 가입자가 많이 늘어난다고 해요.
음. 네.
특히 베이비부머 세대 이후에 노후 준비가 잘 안 돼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택연금 수요자가 많은데 또 올해 들어서 이제 그 연령이 오 세 정도 낮아지면서 조기에 주택연금 가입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더군다나 최근에 이제 홍남기 부총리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 구억 원 기준으로 해서 주택연금 가입 기준이 이제 지난해까지 이제 적용이 됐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공시가격 기준으로 이제 바뀐다는 얘기를 하고
네.
음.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공시가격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시가 기준으로 하면 십이억에서 한 십삼억 정도 되시는 분들도 주택연금 가입이 가능해지거든요.
음. 예.
네.
그러니까 수요가 더 많아질 가능성이 있고요. 어, 특히 이제 주택연금 같은 경우는 집값이 지금 높잖아요.
그렇죠.
높은 상황에서 가입을 하게 되면은 향후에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월 지급액에 이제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값 높을 때 가입하려는 수요가 꽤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뭐 이 가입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건 좋은데 얼마를 받을 수 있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만약에 주택연금을 육십 세에 가입을 한다면 매달 어느 정도를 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음, 지금 그 기준으로 했을 때에 그 칠십이 세 정도가 평균 가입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평균 받는 현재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백이만 원 정도 된다라고
예.
아, 네.
얘기가 하고 있는데요.
음.
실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육십 세의 주택연금을 가입하면은 주택 가격이 일억 원 정도 되면 한 이십만 원 정도,
예. 그렇네요.
네.
그리고 또 그 오억 원 정도 되면은 구십구만 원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한 구억 원 정도 된다고 하면은 백칠십팔만 원. 웬만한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의 어떤 그 월급 정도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각 전체적인 어떤 가격이 올라갈수록 뭐 거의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는 정도인 것 같은데, 특별,
네.
음.
특히 최근처럼 이제 주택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 그런 상태라고 한다고 하면은 최대한 빨리 가입을 해서 그 최대한 많은 그 주택연금을 받고 나중에 이제 돌아가실 때 같은 경우에도 다른 뭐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이나 이런 사람은 한 분이 돌아가시면 금액이 줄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네요. 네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그 부부 중에 한 명이 사망한다 하더라도 받는 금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의 이 주택연금 마-, 마-, 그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가입되고 있는 것이 이와 같은 그 주택연금의 구조적인 장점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음.
자, 계속해서 저희 아침 이슈 세 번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것 같은데 이제 새해부터, 그러니까 올해부터 이제 국산 맥주도 네 캔 만 원 시대가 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주세 개편에 따른 건데 그 내용을 좀 설명해 주세요.
예, 국세청에 따르면은 올해 이제 그 맥주 탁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동안에 이제 그 주세율이 이제 종가세 기준으로 이제 부과가 됐었죠. 그러니까 출고 가격이나 저 국내 같은 경우 출고 가격, 해외 이제 수입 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수입 신고가 가격으로 이제 주세율 칠십이 퍼센트가 적용돼서 리터당 한 천백이십일 원 정도가 이제 산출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네.
그게 이제 그 어떤 출고량을 기준으로 해서 종량제로, 종량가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실제로 리터당 팔백삼십 원, 팔백삼십 원 삼십 전, 그러니까 한 백, 어, 이백구십일 원 정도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수입 맥주에 비해서 국내 맥주의 이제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이제 네 캔당 한 이제 그 만 원 시대가 이제 도래,
음. 네. 만 원. 네.
음.
도래, 도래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종가세를 이제 원칙으로 했었는데 그게 이제, 어, 최근에 이제 바뀌면서 상당히 우리나라 그 맥주 시장에도, 어, 이제 저가 그런 발, 바람이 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예.
네.
어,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수입 맥주 편의점에 가면 네 캔에 만 원에서 굉장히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이번에 이렇게 세제가 좀 바뀌고 또 최근에 일본의 그 불매운동까지 이제 입지를 좀 흔드는, 흔드는 요인들이 나타나면서 국산 맥주가 좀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맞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마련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 맥주 업계에서는 일제히 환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고 그 이름 이와 같은 그 주세법 개정을 맥주 선진화법이라고 얘기를 해서 할
네.
맥주 선진화법.
정도로 뭐 사실 국회 선진화법은 들어봤어도 맥주 선진화법은 처음 들어보는데요.
네. 음.
이름 자체에서 드는 만큼 굉장히 그 맥주 업계 같은 경우에는 환영한다.
네.
전체적인 어떤 그 가격 경쟁률이 높아지고 더불어서 예전과 달리 종량세로 하다 보니까 맥주를 고급화한다 하더라도 그, 그것이 어떤 뭐 세금이 올라가는 건 아니다 보니까 맥주 자체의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맥주 품질이 좋아지면 결국 이용자들이 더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음. 예. 음. 소비자들에게 좋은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가격 경쟁력과 함께 맥주 고급화를 통해서 이 시장 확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환영하는 분위기고
음.
네.
어떻게 보면 그 기쁨을 감출 수가 없겠다 이런 그 신문 기사도 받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 아침 이슈 마지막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여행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중국에서 원인불명 폐렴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증 급성 호흡기 증후군, 이제 우리한테는 사스로 잘 알려져 있는데 뭐 좀 전에 들어온 소식으로는 싱가포르에서도 지금 확인이 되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음.
이 사스 확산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게요.
예, 중국에서 이제 원인이 밝혀지지 않는 폐렴 환자가 사십사 명이 발견이 됐고 그중에서 열한 명 정도는 위독하다고 합니다.
음.
그게 이제 우리 그 주중 한국 대사관 통해서 알려졌고요.
음.
한국 교민들 그 인터넷 카페에서도 이제 특히 우한 지역인데요.
음.
예.
중국 우한 지역 출장 다녀오신 분들이나 방문하는 분들 당부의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주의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예.
특히 이제 국내 보건당국에서도 중국 우한에 이제 출장이나 여행 갔다 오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검역 검사, 검역 강화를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런 발열이라든가 호흡기 이상이 있는 분들 대상으로 해서 뭐 긴급 그 대책반을 가동하고 있고 상당히 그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될 이슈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아무래도 중국 같은 경우는 사스에 대한 공포가 음. 이미 한 십수년 전에 한번 훑고 갔기 때문에 공포심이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지금 중국 보건당국 쪽에서 어떻게 좀 대응하고 있나요?
음, 굉장히 긴장하면서 신속하게 대응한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월드컵이 있었던 해에 이 사스 때문에 홍역을 치렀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전 그 홍콩과 그, 어, 중국에 거의 한 육칠백 명 가량의 사망이 있, 있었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처음에 이름을 괴질이라고 했다가 이름
예.
아.
자체가 사회적 불안을 나, 남긴다고 해서 사스로 바뀌었던
음.
네.
기억이 생생한 것 같은데요. 그 이 원인에 대해서 일단 분석에 들어가서 이것이 사스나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가 아니다. 이것을 일단 먼저 밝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그 괴질로 할 수 있는 사스나 메르스가 아니기 때문에 사회를 안정시키려고 하는 것이 있고, 더불어 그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십사 명을 전원 격리 조치를 해서 지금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 사람이 그 사람 간이나 아니면은 의료진 간의 접촉이 좀 안, 그 감염이 안 되는 점에 비추어서 사스는 아니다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예. 아니다.
그리고 또 사회적 대책으로는 이 문제가 발생한 그 근원이 될 수 있는 이 허베이성 화난에 있는 어, 그 우한에 있는 화난 시장이 문제가 됐는데 거기를 아예 폐쇄를 해버렸다고 합니다.
음. 폐쇄했군요.
그리고 더불어서 언론도 상당히 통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위챗이나 이런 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스네 뭐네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어.
아.
지금 체포까지 했다는 걸 보면은
아, 그래요?
아, 예.
중국 당국이 얼마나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책을 그 세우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네.
더불어서 이게 홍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본토에서 들어오는 사람에 대해서 이 그 감시를 강화하고 있고 이, 이 전염병과 관련된 대응 단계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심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단계까지 올려서 중국 본토나 홍콩에서 옛날 사스의 어떤 그 악몽을 되새, 되새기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아무쪼록 의심되는 상황이 있으면 빨리 이제 병원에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지난번 사스 공포 때 우리 피해가 좀 컸기 때문에 뭐 지금 우리나라 방역 당국에서도 비상체제에 좀 들어갔을 것 같아요.
네.
예, 중국하고 이제 인접 국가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사실 이런 그 리스크에 상당히 노출이 많이 돼 있는데요.
그렇죠.
우리나라 이제 질병관리본부도 이제 발빠르게 이제 비상 이제 가동반을 이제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거
예.
네.
원인 불명, 원인 불명 대책 그 반, 그러니까 원인 불명 폐렴 대책반을 구성을 하고요. 그다음에 긴급 상황실 이십사 시간 대응 체계라고 해가지고
음.
음.
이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한시에서 오는 이제 항공편에 대해서 국내 입국자를 대상으로 해서 발열 대상자를 이제 좀, 어, 조기에 이제 화, 어, 감시를 하고 있고요.
예.
발열이 있는지, 그다음에 일단 검역을 강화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 검역 조사를 해가지고 의심나는 그 사람일 경우에는 이제 그 격리 조치하고요.
네.
질병관리본부가 또 병원이나 이렇게 집에 가서도 이런 발열 증세나 호흡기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어, 콜센터를 이용해서 바로 신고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기 대응을 통해서 이런 그 환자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격리 조치되는 게 가장 시급한 상황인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런 그 정부의 어떤 질병관리본부의 대책에 좀 잘 협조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 아침 이슈 최진녕 변호사 또 서지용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